자, 산에 왔습니다. 아, 아. 자, 올라가자. 처음 왔는데도 잘 올라갑니다. 아이고, 우회전. 저 위에 절이 보입니다. 다 왔습니다. 같이 산행을 하시죠. 대박이와 함께. 아. 자, 여기가 절입니다. 요 주변 풍경이 이렇습니다. 자, 다리 건너고 요 다리 위에 절이 있습니다. 아담한 절입니다. 아이고, 이제 물이 나올란가 모르겠습니다. 아, 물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물이 나오겠나? 아, 물 나오네. 대박이, 물 먹어. 물 먹어. 올라와. 올라와. 물 먹어. 어? 물이 나오다가 안 나옵니다. 물이 안 나오네. 물이 나오다가 안 나옵니다. 아, 물 가지고 왔는데. 자, 일단 여기까지 카트.